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MACD와 RSI를 이용하여 톱텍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은 과매도권으로서 줄기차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쭉 하락하고 있는데 지금 과매도권입니다. 과매도권. 그러나 과매도권이라고 해서 무조건 되고 매수하면 안됩니다. 이런 건 무조건 되고 매수하면 거의 골로 갑니다. 골로가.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주가는 하락으로 쭉쭉 빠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어느 정도 약간의 상승이 있은 다음에 조정 보이고 시그널, 매수 시그널가 나올 때 그때 매수 하셔야 됩니다. 매수 신호가 나올 시기는 MACD 2선 지지 저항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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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을 쭉 연결하면은 매수 시그널 선입니다. 0 MACD 0선 밑에 지지 하락 지지 저항선입니다. 이 자리를 돌파를 해야지만 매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때는 매수할 때는 이평선이 역배열에도 상관없습니다. 단 RSI는 50을 넘어서야 됩니다. RSI는 50을 넘어서서 있고 MACD는 1차 지지 저항선 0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 위로 올라서야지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매수할 때는 매수하고 나서 MACD 0선 위 1차 지지 저항선 이때까지 스윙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때까지 가시면은 요만큼의 수익을 얻고 여기서 밑으로 쳐주면은 매도와 손절하시고 여기까지 가시면은 그죠? 2차 지지 저항선까지 가면은 여기서 손절 다 하시면 돼요. 그냥 여기서 돌파한다고 돌파하면 모르는데 거의 돌파를 안 합니다. 여기서 맞고 대도 크게 떨어집니다. 여기서는 맞고 크게 떨어지거나 영선에서 다시 부닥쳐갖고 다시 올라가거나 그렇게 되니까 일단은 만약에 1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할 때는 2차 지지 저항선에서 일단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가격은 따로 말씀을 못 드려요. 이런 거는 보조지표를 이용해서 매수 매도하는 것은 가격을 따로 손절가 이런 걸 말을 못하니까 보조지표에 의해서 매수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이처셀에 대해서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 RSI 80선 하락 돌파할 때 이때는 무조건 되고 매도하고 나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도하고 나서 다시 지켜봐야지, 이때 매도를 안 하시면은 주가는 하락의 폭이 큽니다. 평상시보다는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일단 매도하고 나서 다시 MACD가 2차 지지 저항선, 2차 지지 저항선에 맞고 튕겨 올라갈 때, 이때 튕겨 올라갈 때는 RSI가 80을 통과하는 게 좋습니다. 과열권으로 들어가면서 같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그러면 주가는 다시 한번 크게 크게 움직입니다. 그 전까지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현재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상태에서 매도를 했을 거라 생각하고 매수 시점은 이렇게 golden cross, MACD golden cross, RSI 80 돌파할 때, 동시 나올 때 매수하시면 크게 이익 볼 겁니다. 동성제약에 대해서 차트 분석해 드렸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얘기했듯이 MACD 2차 지지 저항선 하락 돌파할 때 매도 손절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쵸? 손절하신 분들은 손실 구간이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RSI도 50 밑으로 하락하고 30선에서 과매도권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MACD는 하락 돌파했습니다. 새로운 저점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추세 하락하고 있어요. 그죠? MACD는 추세 하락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주가는 띄워놓고 세력은 털고 있었다는 거죠. 그죠? RSI도 하락하고 있었고요. 그죠? RSI도 이런 식으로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거는 매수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거의 세력이 다 못 털고 이쯤에서 다시 한번 털고요. 그죠? 다시 한번 털고 그러면서 세력은 털고 나왔어요. 그러나 여기서 세력은 웬만한 세력은 털고 나왔지만 또 다른 세력이 붙을 수도 있어요. 또 다른 세력이 붙으려면은 1차 지지 저항선 0선 밑에, 그죠? 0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 이때 50을 돌파해야 돼요. RSI는 돌파할 때 매수하시면은 요 선까지, 그죠? 요 선까지 이 선까지 돌파하면은 최소 8%에서 10%, 그죠? 10%는 먹고 나온다. 마지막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마지막 신호일 수 있고, 아니면은 다시 맞고 나서 다시 이렇게 돌파, 그죠? 주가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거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시면 돼요. 현재 상태는 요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요 방법뿐이 없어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121선 60분봉에서 121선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 지지받으면서 RSI도 과매도권 전에 지지받고 있어요. 별 의미는 없어요. 지지받는 거는, 여기서 지지받는 거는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MACD를 잘 보시고요. 그죠? MACD 본 다음에 RSI를 잘 보시고 그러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냥 본인 생각 따라서 매수, 매도를 하시면 안 돼요. 보조지표를 이용해서 매수, 매도를 하시면은 손실은 최소, 이익은 최대로 나올 수 있습니다.